부처님의 지혜 세 번째 이야기, 욕심을 버리면 얻는 것.
너희에게 묻는다. 너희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높은 자리. 그 끝없는 욕망의 사슬이 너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욕망은 마치 바닷물과 같다. 마실수록 갈증이 더 커질 뿐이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계속 마시고 또 마신다. 왜 그럴까? 절대 채워지지 않을 만족을 찾아 헤매기 때문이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부처님, 저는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욕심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자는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있었는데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손에 든 나뭇가지를 내려놓으라고 했다. 그가 나뭇가지를 내려놓자 부처님께서 물었다.
그 가지가 지금 너를 무겁게 하는가?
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스승님. 이제는 가볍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욕심이란 그 가지와 같다. 붙잡고 있을 때는 무겁고 괴롭지만 내려놓으면 가벼워진다. 욕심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은 단순하다. 무엇을 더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라. 그 만족 속에서 너희는 평화를 찾게 될 것이다. 욕심은 너희를 묶는 쇠사슬이다. 그 쇠사슬을 풀고 싶다면 그 순간 너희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바라보아라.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라. 이것이 진정으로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나는 너희에게 다시 말하노니 행복은 결코 더 많은 것을 얻는 데에 있지 않다. 행복은 덜어내는 데 있다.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너희는 자유로워질 것이다. 지금 잠시 눈을 감고 호흡하라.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라. 나는 지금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욕심을 덜어내는 그 순간 너희는 진정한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대부분 인생 시간은 욕망을 하고 그 욕망을 채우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욕망이 우리의 생을 피곤하게 하고 불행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나친 욕망으로 자신의 삶을 오롯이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욕망을 내려놓고 자신의 주어진 시간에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